안녕하세요. 이에르메스입니다. 여기는 울산 북구에 있는 주경다육입니다. 자, 여러분들 명절 휴가는 다 잘 보내셨지요? 자, 오늘 또 예쁜 아이들 가득 준비했습니다. 저 보시고 힐링도 하시고요. 또 예쁜 아이들 찜도 해주시고요. 자, 일 번부터 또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 번 미리내고요. 삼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이 아이 목대 한번 보세요. 쭉쭉 뻗어 있지요. 자, 위쪽에는 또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. 전체가 한 십 두는 될 것 같고요. 자, 잎장 위쪽으로는 또 색감을 조금씩 가지고 있고요. 자, 키가 이렇게 높은, 자, 요런 아이입니다. 이 번 새엽 러브고요. 이만 칠천 원입니다. 자, 짜잘한 잎장들이 이렇게 많이 모여 있습니다. 새엽이니까 이렇게 조금 가늘게 되어 있지요. 핑크빛 다 잘 들어있고 또 화분은 양이 두 마리가 있는 이런 예쁜 분에 담아 놓고요. 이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삼 번 홍매화고요. 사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이 아이 목대 보세요. 얼마나 묵은 아이인지 멋지죠? 자, 잎장 위쪽으로는 색감을 많이 올렸고요. 자, 거기다가 또 화분도 예쁜, 어, 공방 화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. 요거는 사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사 번 조이고요. 이만 사천 원입니다. 조이 색감 참 예쁘지요? 안쪽에는 옥빛이 나오고 가장자리 쪽으로 갈수록 핑크빛을 많이 가지고 있고요. 자, 큰 얼굴 두 개 담겨 있습니다. 화분은 인동분에 담아놨고요. 이만 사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오 번 우주목금이고요. 사만 칠천 원입니다. 안쪽 보시면 목대는 좀 굵고요. 자, 이쪽은 금기가 좀 많고, 자, 이쪽에 녹, 녹금 섞여 있고 잎장 끝에 붉은 빛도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화분은 크기가 또 좀 크네요. 요거 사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육 번 아도데스고요. 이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요거 참 예쁘게 생겼죠? 자, 얼굴을 완전 활짝 납작하게 편 것도 아니고 약간 오목하게 예쁜 모습입니다. 뒷면에 붉은색 가지고 있고 두수는 좀 많은 편이고요. 자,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. 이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칠 번 매직잼 골드고요. 삼만 사천 원입니다. 위쪽에 노랗게 색감 예쁘게 다 올랐습니다. 그리고 바깥쪽 잎장들은 또 빨간색을 보여주고요. 화분은 풍경이 그려져 있는 분에 담아놓고 삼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팔 번 파피스로즈 철화고요. 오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이쪽부터 잎장 좀 촘하게 많이 들어가 있지요. 자, 빨갛게 색감도 다 잘 올라 있는 편이고요. 그리고 화분은 명화분, 크기가 이렇게 좀 크기가 되는 아이입니다. 색감도 예쁘고요. 오만 구천 원입니다. 그 다음 구 번 흑사금이고요. 삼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요거 두수 여러 개로 되어 있죠. 자, 잎장 위쪽에 핑크빛 들어가 있고요. 자, 이렇게 화분하고 보시고요. 삼만 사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십 번 미니벨 금이고요. 이만 칠천 원입니다. 자, 요거는 전체가 한 팔 도 정도 될 것 같네요. 녹금 잘 섞여 있고 잎장 끝에는 또 붉은 핑크빛, 이렇게 진한 핑크빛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화분하고 보시고요. 이만 칠천 원입니다.
그 다음 십일 번 염좌금이고요. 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안쪽에 목대 보시고요. 위쪽에는, 어, 황금빛이 이렇게 노랗게 또 많이 들어가 있죠. 잎장 끝에 빨갛게 라인도 조금씩 그려주고요. 자, 이 정도 크기 됩니다. 만 이천 원입니다. 십이 번 백봉이고요. 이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아래쪽에 삼두가 있고요. 또 목대 쭉 올라가서 위에 큰 얼굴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잎장은 도톰하면서 뽀얀 분바르고 핑크빛 다 보여주는 모습이 예쁘지요? 자, 이런 사각분에 담아져 있고 이만 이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십삼 번 대비철화고요. 삼만 팔천 원입니다. 이쪽엔 생얼이 들어가 있고요. 또 이쪽으로는 철화가 엮여 있습니다. 전체가 보랏빛 풍기죠. 자, 둥근 화분에 얼굴이 꽉 차 있습니다. 자, 삼만 팔천 원이고요. 십사 번 블랙 캐시미어고요. 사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이쪽으로는 생얼이 있고요. 자, 큰 얼굴이 들어가 있고 또 철화도 있고 이쪽은 철화와 생얼이 섞여 있는데요. 작은 생얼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. 자, 이쪽에도 생얼이 크게 나와 있고요. 자, 요거는 잎장마다 윤기도 반짝반짝하면서 색감도 참 예쁘지요. 자, 요거 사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십오 번 팔천대 철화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철화가 쫌쫌 있으면서 잎장 끝에 붉게 다 물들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쫌쫌하네요. 요거는 또 화분이 리본이 달린 예쁜 건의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십육 번 페리도트고요. 이만 삼천 원입니다. 자, 아래쪽에 한 오 두 정도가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목대 올라가서 큰 얼굴 두 개 있고요. 잎장 끝에는 빨갛게 색감 보여집니다. 자, 이렇게 앞에 꽃장식이 있는 화분에 담아놨고요. 요거 이만 삼천 원입니다. 십칠 번 아보카도 크림이고요. 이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삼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얼굴이 조금 크기 비슷한 아이들 이렇게 모여 있고요. 잎장에는 피멍을 많이 가지고 있네요. 자, 그리고 화분은 건의분 여기 담아놓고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십팔 번 더스티로즈고요. 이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요렇게 보시면 삼 도로 되어 있죠. 얼굴 크기 비슷하면서 전체가 보라 핑크 요렇게 색감 예쁩니다. 자, 그리고 요거는 화분이 예운분인데, 어, 거의 화분값 수준으로 내놓으셨네요. 자, 요것도 가격 아주 좋습니다. 그 다음 십구 번 마자린이고요. 사만 칠천 원입니다. 자, 여기는 두수가 많습니다. 큰 얼굴이 위에 좀 있고 아래쪽으로 작은 얼굴도 큰 얼굴 밑에서 이렇게 여러 개 나오고 있습니다. 분바르고 오렌지 색감 좀 올라가 있고요. 자, 화분은 앞에 이렇게 큰 꽃이 달린 화분입니다. 사만 칠천 원이고요. 그 다음 이십 번 C 플러스고요. 이만 칠천 원입니다. 자, 여기 목대가 이렇게 드러나고 잎장 끝에는 색감 보세요. 이렇게 다 예쁩니다. 자, 약간 복숭아 느낌도 들고요. 그런 색감입니다. 자, 화분은 진 화분 같습니다. 요거 이만 칠천 원이고요.
그 다음 이십일 번 휴밀리스고요. 삼만 원입니다. 와, 여기 두수 한번 보세요. 큰 얼굴들이 많이 달려 있습니다. 한 십몇 두 좋게 넘어가고요. 얼굴이 큼직큼직하게 돼 있네요. 자, 요런 거 큰 화분에 담아 가지고 좀 달구면 아주 예뻐질 것 같습니다. 요거는 묵을수록 맑은 빛을 보여주지요. 자, 요렇게 크기 보시고요. 그 다음 이십이 번 구미모고요. 만 이천 원입니다. 여기도 두수는 여러 개로 되어 있고요. 자, 잎장 끝에는 빨갛게 색감 보여지지요. 자, 여기 뒤쪽까지도 얼굴은 많이 달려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사이즈 보시고요. 그 다음 이십삼 번 매직잼 골드고요. 만 삼천 원입니다. 위쪽에 조금 큰 얼굴이 있고 요거도 두수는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노랑 빨강이 잘 어우러져 있지요. 자, 요거 풀분 만 삼천 원이고요. 그 다음 이십사 번 덕양갈매기고요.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목대가 굵고 좋습니다. 자, 쭉 올라가면 이렇게 잎장에는 붉은색 다 가지고 있고요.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꽃대 이렇게 꽃 피우려고 자, 준비하고 있습니다. 여기도 보세요. 꽃이 들어가 있지요. 자, 금방 꽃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꽃이 피면 또 한참 볼 수 있는 아이죠. 자, 이렇게 크기도 좋고 멋집니다. 그 다음 이십오 번 수연대품이고요. 이만 원입니다. 이쪽 큰 얼굴을 가지고 있고요. 자, 이쪽까지 해서 전체가 한 십 도는 좋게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크기 전체 보시고요. 이만 원입니다. 그 다음 이십육 번 크레용 군생이고요. 삼만 원 나왔습니다. 이쪽 큰 얼굴이 있고 약간 작은 얼굴 두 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잎장마다 색감이 너무 진하게 들어갔지요. 자, 여기 뽀얀 거는 약준 그 약흔입니다. 그 다음 이십칠 번 니콜이고요. 만 원입니다. 자, 요쪽으로 이 두 있고요. 또 요쪽에 이 두 있습니다. 사 도로 되어 있고 약간 짙은 자주빛 붉은 느낌입니다. 아, 여기까지 오 도로 되어 있네요. 자, 이렇게 크기 보시고요. 자, 요거 만 원입니다. 그 다음 이십팔 번 웨스트 레인보우고요. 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요거 위에서 한번 보세요. 삼 도로 되어 있죠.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. 와, 요 아이는 또 물도 제법 좋아하고요. 자, 너무 예쁘게 생긴 아이라서 아, 손대면 또, 어, 상할새라 그런 마음이 드네요. 자, 요거 만 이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이십구 번 흑조고요. 이만 원입니다. 양쪽으로 큰 얼굴 두 개를 달고 있습니다. 잎장이 전체가 아주 까맣고요. 잎장 끝에는 살짝 밝은 색으로 점 꼭 찍어주고 있습니다. 이만 원이고요. 그 다음 삼십 번 그린서프고요. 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요거 두수가 큰 얼굴 틈 사이에 작은 얼굴도 있고 이래서 두수는 많습니다. 손톱 끝에는 붉은 빛을 다 가지고 있고요. 자, 룬데리하고 약간 다르죠. 룬데리는 끝부분에 솜털이 보송보송 나오고요. 자, 요거는 솜털이 없습니다. 자, 요거 만 사천 원입니다.
그 다음 삼십일 번 크라시언 라이언이고요. 팔천 원입니다. 자, 전체가 십 도 큰 얼굴이 한 십몇 도 되겠습니다. 또 밑에 보시면 작은 얼굴 여러 개 나오고요. 색감도 제법 오렌지색 올려주고 또 분도 바르고 있고 그러네요. 요거 팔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삼십이 번 아이스핑키고요. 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요거 두수가 한 팔 두 됩니다. 안쪽에는 녹빛이고 가장자리는 색감을 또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오렌지 핑크 가운데쯤 되는 것 같습니다. 아, 색감 너무 예쁘죠? 손도 빨갛고요. 요거 만 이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삼십삼 번 레드 노블이고요. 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안쪽에 보시면 목대가 굵게 있습니다. 요쪽 큰 얼굴이 두 개 있고, 자, 여기하고 속에까지 하면 한 오 도 되겠네요. 요것도 색감이 너무 예쁜 아이죠? 요거 만 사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삼십사 번 버클리고요. 팔천 원입니다. 자, 요쪽 양쪽 옆으로는 큰 얼굴 가지고 있고 속에 작은 얼굴 여러 개 있습니다. 밑에서부터 차곡차곡 요렇게 쌓아 올라갔지요. 또 버클리는 꽃이 피면 꽃향기가 아주 좋은 아이고요. 그 다음 삼십오 번 비욘세 금이고요. 만 삼천 원입니다. 이두로 되어 있습니다. ip장에 돌기 볼록볼록 많이 나와 있죠. 전체가 핑크빛 다 되어 있고요. 자, 요렇게 이두로 양쪽으로 가지 딱 벌려 있습니다. 만 삼천 원이고요. 그 다음 삼십육 번 와인피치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위쪽에 큰 얼굴이 있고 주변으로 작은 얼굴 여러 개 있습니다. 손톱 끝에 빨갛게 색감 들어갔고요. 자, ip장 뒷면도 보세요. 자, 요렇게 색감 들어가고 있습니다. 자, 요거 만 구천 원이고요. 그 다음 삼십칠 번 캐롤 철화고요. 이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요쪽부터 한번 보세요. 좀 촘하게 엮여가죠. 안쪽 초록 있고 바깥쪽으로는 빨갛게 색감 너무 예쁘게 올렸습니다. 자, 요렇게 ip장이 통통하면서 예쁘죠? 화분 모양 보시고요. 요거 이만 팔천 원입니다. 삼십팔 번 춥스철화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여기 작은 ip장 쫌쫌하게 모여 있습니다. 아주 빨갛게 색감이 다 들어서 알알이 석류알처럼 이렇게 있습니다. 색감이 참 예쁘죠? 거기다가 또 청색 분에 담아 놓으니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네요. 자, 요거는 건희분입니다. 만 구천 원이고요. 그 다음 삼십구 번 줄리아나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여기는 한 구 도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안쪽에는 조금 밝은 색, 바깥에는 약간 자주빛 가까운 색감입니다. 자, 요것도 화분이 건희분이고요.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사십 번 부용이고요. 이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여기 두수는 한 십오 도 가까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ip장마다 붉은색이 다 들어가 있고요. 솜털이 보송보송하게 이렇게 나 있습니다. 자, 거기다가 화분에는 토 인형이 둘이가 이렇게 매달려 있습니다. 자, 요거 이만 구천 원이고요.
그 다음 사십일 번 향기 페페고요. 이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위쪽에는 초록이지요. 뒷면은 아주 빨갛게 완전 보색끼리 한 잎장에서 이렇게 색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자, 꽃대가 쭉 이렇게 두 개 올라갔습니다. 자, 꽃대에서 여기 누룽지 사탕 그 냄새가 나는 아이죠. 자, 요거, 요거 건의분인데, 어, 화분값하고 보시면 요것도 괜찮습니다. 그 다음 사십이 번 화이트팜이고요. 이만 원입니다. 자, 전체가 사도로 되어 있습니다. 뽀얀 분 많죠? 자, 요렇게 잎장 끝에 붉은색 보여지고 있고요. 잎장은 아래부터 차곡차곡 조금 많이 쌓았습니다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이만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사십삼 번 니콜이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. 자, 옆으로 또 자구 있습니다. 여기 큰 얼굴 옆에도 자구를 달아주고 있습니다. 자, 요쪽까지, 요쪽까지 요렇게 또 자구가 있지요. 자, 진한 자주빛 다 들어가 있고요. 자, 화분은 건의분입니다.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사십사 번 피치스 앤 크림이고요. 만 삼천 원입니다. 자, 목대가 아주 굵고 좋습니다. 자, 잎장 테두리에 빨간 라인이 다 들어가 있고요. 삼두로 묵둥이로 이렇게 있네요. 자, 화분 보시고요. 만 삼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사십오 번 선버스터 철화고요. 이만 원입니다. 자, 이렇게 쫌쫌한 잎장 다 가지고 있습니다. 잎장 끝에는 조금씩 핑크빛도 조금씩 감돌고요. 자, 요거는 꿈공방 화분 같습니다. 자, 이만 원 나왔고요. 그 다음 사십육 번 레드 노블 마리아 철화고요. 이만 칠천 원입니다. 자, 요거 잎장 좀 촘하게 많이 달고 있죠. 완전 핏빛으로 붉은색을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둥근 분, 큰 분에 얼굴이 꽉 찼지요. 자, 요거 이만 칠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사십칠 번 부다템플이고요. 이만 칠천 원입니다. 이것도 두수는 많습니다. 자, 이 아이는 잎장에 자세히 보시면 빗살무늬로 밑에서부터 차곡차곡 올라갔습니다. 잎장 끝에는 자주빛이 보이고요. 자, 두수가 이 정도 되면 여기 속에도 많이 나옵니다. 자, 이 정도 되는 아이가 이만 칠천 원이면 이것도 가격 착하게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사십팔 번 피치민트고요. 이만 이천 원입니다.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. 여기 약간 작은 얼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것도 색감을 엄청 잘 올렸지요. 자, 요거 건의분이고 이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사십구 번 메비나 금이고요. 이만 삼천 원입니다. 자, 여기도 두수는 여러 개 됩니다. 요거는 색감이 예뻐서 많은 분들 좋아하시죠? 자, 금기도 많이 들어가 있고 가장자리는 더 붉게 색감을 보여줍니다. 요것도 건의분이고 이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오십 번 실루엣이고요. 칠천 원입니다. 자, 얼굴 크기 보세요. 이 정도로 크기 되는 아이입니다. 자, 분바르고 전체가 은은한 핑크빛 너무 예쁘죠? 자, 끝부분이 이렇게 다 핑크입니다. 요거 칠천 원이고요. 그 다음 오십일 번 라즈베리 아이스고요. 육천 원입니다. 저쪽 큰 얼굴이 있고 옆에 약간 작은 얼굴 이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요것도 핑크빛 은은하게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. 자, 요거 육천 원이고요.
그 다음 오십이 번 스피랄리스고요. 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밑에 구근 보세요. 요렇게 드러나지요. 요거는 잎장을 엄청 많이 올렸네요. 자, 쭉 빼올려서 끝부분에는 또 파마를 해가지고 꼬불꼬불 요렇게 돼 있고요. 자, 크기 보시고요. 그 다음 오십삼 번 아르만도고요. 삼만 육천 원입니다. 자, 요건 전체 오도로 보입니다. 자, 신상인가 봅니다. 제가 잘 안 봤던 아이 같습니다. 자, 군데군데 약간 특이하게 이렇게 돌기도 보입니다. 자, 잎장 끝에는 색감을 올려주고요. 자, 요 정도 크기 되고 삼만 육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오십사 번 아모르고요. 만 육천 원입니다. 요쪽 큰 얼굴이 있고 조금 작은 얼굴 두 개, 또 애기 하나까지 사도로 되어 있습니다. 손톱 쪽에 아주 빨갛게 색감을 다 올렸네요. 자, 요거 만 육천 원 나왔고요. 그 다음 오십오 번 화이트 팜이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큰 얼굴이 세 개 들어있습니다. 잎장 끝이 아주, 아주 넓적하게 생겼고요. 핑크빛 다 달아주고 있습니다. 자, 여기 또 애기도 하나 달아주고 있고요. 자, 요렇게 보시고요. 그 다음 오십육 번 핑크플로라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. 여기 약간 작은 얼굴 이 두에서 전체 삼 두입니다. 자, 뒷면에 색감 보세요. 아주 빨갛게 물드는 아이죠. 손톱 쪽에 세로로 또 진하게 색감 올려주는 아이입니다. 요거 만 팔천 원이고요. 그 다음 오십칠 번 사랑미인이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전체가 사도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잎장이 통통하지요. 전체가 연한 핑크 보랏빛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요거 만 팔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오십팔 번 라자가고요. 이만 원입니다. 자, 가운데 큰 얼굴 있고요. 자, 여기 조금 작은 얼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틈 사이마다 자세히 보시면 자구가 군데군데 나오는 게 보입니다. 이쪽도 한번 보세요. 이렇게 고개 싹 내밀고 나오지요. 그리고 잎장 끝부분에는 또 붉은색을 다 올려주고요. 요거 이만 원입니다. 그 다음 오십구 번 소인지 금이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초록과 금이 섞여 있고요. 잎장 끝에 붉은 빛이 또 좀 들어가 있는 편이고요. 자, 이렇게 봉긋한 수형을 해주고 있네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육십 번 온슬로우고요. 만 이천 원입니다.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. 이쪽에 약간 작은 얼굴 이렇게 있습니다. 와, 요것도 색감이 너무 예쁘게 들었죠. 자, 요렇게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. 만 이천 원이고요. 그 다음 육십일 번 엠버로즈고요. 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전체가 사도로 되어 있고요. 자, 아래쪽으로 갈수록 약간 보랏빛이 감도는 그런 아이네요. 손톱은 가늘게 살짝 올려서 붉은빛 보여지고요. 자, 크기 보시고요. 요거 만 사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육십이 번 라자가고요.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가운데 큰 얼굴 있지요. 이쪽으로 옆에 또 두 개 있고요. 여기 작은 얼굴까지 사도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요것도 보세요. 틈사에 자구 품은 거 보세요. 이렇게 고개 내밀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크기가 제법 큰 아이죠. 어, 작은, 제일 작은 얼굴 빼고는 종이컵 입구보다 다 큰 얼굴들입니다. 요거 이만 오천 원이고요.
그 다음 육십삼 번 엘시아고요. 사만 육천 원입니다. 자, 보세요. 큰 얼굴들이 한 팔 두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. 전체는 한 십이 두 나올 것 같고요. 자, 테두리에 빨간 라인 칠합니다. 뒷면이 이렇게 빨갛게 물드는 아이죠. 자, 이렇게 크기도 크고 아주 멋있게 생겼죠. 자, 요런 아이는 키울수록 그 빛감에 너무 빠져들더라고요. 참 예뻐지는 아이죠. 그 다음 육십사 번 클라우디고요. 사만 원입니다. 자, 전체가 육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전체 다 큰 얼굴입니다. 그리고 가장자리마다 빨간 라인이 아주 예쁘게 들어갔습니다. 자, 약간 꽃핀 듯이 예쁘네요. 자, 이렇게 크기 보시고요. 사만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육십오 번 원종 라라고요. 이만 원입니다. 자, 여기도 두수가 많지요. 얼굴 동글동글하게 있으면서 가장자리 입장에는 핑크빛 다 머금고 있고요. 손톱도 살짝 핑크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동그란 수형을 해주고 있고요. 육십육 번 아지타 로즈고요. 만 원입니다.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. 이쪽에 약간 작은 얼굴 앞에 또 자리하고 있습니다. 꽃대도 살짝 나오네요. 요거는 또 뒷면에 손톱 쪽으로 세로 줄을 진하게 이렇게 그려주고 있습니다. 그 다음 육십칠 번 러블리 로즈고요. 만 원입니다. 자, 요거는 팔 도로 돼 있네요. 자, 요것도 분바르고 살짝 보랏빛 느낌이 들지요. 자, 이렇게 보시고요. 요거 만 원입니다. 그 다음 육십팔 번 소인재고요. 이만 원입니다. 자, 이거 밥이 엄청 많고요. 아주 봉긋하니 큰 아이입니다. 자, 사이즈 먼저 한번 보시고요. 자, 이쪽에는 금기가 조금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금기가 좀 많이 번져서 전체가 금이 되면 더 좋겠지요. 자, 이렇게 크기 엄청 좋습니다. 이만 원입니다. 그 다음 육십구 번 엘시아고요. 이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여기는 작은 얼굴들이 여러 개 모여 있네요. 거의 한 십오 도에서 이십 도 가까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색감이 참 예쁜 아이입니다. 엘시아도 많은 분들이 다 좋아하시죠? 자, 요거 이만 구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칠십 번 아메트롬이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저쪽 큰 얼굴이 있고요. 약간 작은 얼굴 두 개. 자, 밑에 또 애기도 있습니다. 자, 요거 홍포도라고 하지요. 자, 입장 통통하고요. 가운데 색감 좀 들어가고 있습니다. 요거 만 팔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칠십일 번 핑클루비고요. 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전체가 한 팔 도는 될 것 같네요. 자, 요것도 입장 끝에 통통하면서 붉은, 붉은 빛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. 속에서 작은 얼굴도 몇 개 나오고 있고요. 자, 크기 보시고요. 만 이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칠십이 번 멘도사고요. 만 이천 원입니다. 요것도 두수가 많지요. 자, 안쪽에 핑크빛 조금씩 들어있고요. 입장은 이렇게 통통하게 생겼습니다. 이제 꽃대도 올라오고 있네요. 자, 이 정도 크기 만 이천 원입니다.
칠십삼 번 부케고요. 오천 원입니다. 자, 크게 한번 보시고요. 요거도, 어, 색감은 다 전체적으로 색감 다 올랐고요. 어, 약간 검은 깨도 들어가 있고 손톱 쪽에는 붉은 색감을 보여줍니다. 자, 요렇게 보시고요. 그 다음 칠십사 번 멀로 철화고요. 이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요렇게 쫌쫌하게 잎장 많이 달고 있고요. 연한, 어, 살구빛도 들어있고, 자, 요렇게 잎장 많이 달아줬네요. 요쪽까지 꼬리가 쭉 뒤로까지 요렇게 쭉 이어지면서 연결됩니다. 자, 크기 보시고요. 이만 구천 원입니다. 오늘 준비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